안녕하세요. 미네예요. 오늘 먹을 음식은 무지개 디저트! 잘 먹겠습니다. 하나씩 소개해드릴게요. 얘는 레인보우 크레이프, 마카롱, 코하쿠토, 로프젤리, 무지개 바람떡, 레인보우 젤리, 바람개비 젤리입니다. 오늘 음료는 자몽에이드 준비했어요. 여기 이렇게 한 겹씩 먹는 거라던데. 너무 맛있는데? 아이고.
오늘도 잘 먹었고요. 이렇게 맛있는 디저트들을 색깔별로 다 먹을 수 있어서 정말 좋았습니다. 그럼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꾹 눌러주세요. 잘 먹었습니다.